잘 거면 미리 자요. 예배 드릴 때 자지 말고.
충분히 자고 왔어요. 걱정하지 마세요. 근데요,
예, 그거 물어보려고 그러시죠? 목사는 부처님 오신 날 놀면 안 되는 거 아니냐고.
어, 그것도 궁금하긴 한데요. 놀아요? 목사님도? 그건 좀 아니지 않나?
목사도 부처님 오신 날 놀아도 되고요. 스님도 크리스마스에 선물 받아도 됩니다. 됐습니까?
의외로 대충이구나.
그럼 원래 궁금했던 건 뭐였는데요?
저게 그냥 두자니 눈에 거슬리고 내치자니 마음에 거슬리는 사람.
정답, 자매님. 맞죠?
목사님 산타한테 선물 못 받겠네.
자매님 같은 분이 더 이상 안 오시는 게 저한테는 가장 큰 선물이 아닐까요?
그래서 그런가 이 교회는 교인들이 없, 없어도 너무 없어.
왜인지 모르세요? 우리 교회에 천국에서도 사고치고 죄짓고 다니는 어떤 그 교화인이 하나 있는데 사람들이 여길 무서워서 오겠어요?
나? 그럼 나오기 전엔 교인들 많았겠네요?
예배 시작합니다.
왜 말 돌려요? 교인 많았어요?
사람 많은 걸 싫어해요, 내가.
사람들이 싫어하는 거겠지. 개팍 맞으면 다 싫어해요.
내가 자매님한테만 이러는 거 모르셨구나. 다른 사람들한테는 한없이 사랑스러운데.
그 모습을 평생 못 보겠네, 교인이 없어서.
예수님은 단 한 번을 안 지시네요.
그러면 제 직업이 이전은 꼭 쳐서 받는 직업이거든요.
아니, 뭐 일수했던 게 자랑이에요?
자랑은 아니지만 흉도 아니에요.
네, 네, 알겠습니다. 예배 시작합니다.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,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내가 믿사오니 네. 본디오 빌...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.